찬송가 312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312장 찬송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에 소원 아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아멘. 예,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11절에서 21절까지 구약성경 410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우리가 사무엘상을 시작하면서 우리 한나의 여인을 중심으로 초반부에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데, 이 한나를 보면 기도하는 여인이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서원한 것을 갚는 그런 신실한 믿음의 여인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나는 어렵게 기도로 얻은 아들 사무엘을 서원한 대로 젖될 때까지는 자기가 맡아서 양육을 하다가 젖을 뗄 나이가 되자 엘리 제사장에게 맡기며 하나님께 드리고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 제사장은 자기 아들들과 더불어 사무엘을 함께 성소에서 양육을 하게 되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무엘과 엘리의 그 아들들의 모습이 아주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에게 맡기고 한나와 엘가나가 집으로 돌아갈 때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매해마다 매년제를 드리러 올라와서 어떤 일이 있는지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11절에는 서론적인 부분으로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에게 맡기고 집으로 돌아가는 엘가나와 한나에 대해서 서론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12절에서 17절까지 보면 그 당시에 엘리의 아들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었는가. 그래서 한편으로는 사무엘과 같은 영적인 지도자가 필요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배경적으로 설명해 주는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들의 죄악상과 대조적으로 18절부터 21절을 보면 사무엘이 어떻게 성장하는가를 보게 되고, 또 아울러 매년제를 드리러 올라왔을 때 엘가나와 한나에게 엘리 제사장이 축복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단락별로 내용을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에게 맡기고 집으로 돌아가는 엘가나와 한나에 대한 모습입니다. 11절에 보면 한나와 엘가나는 서원한 대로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에게 맡기고 라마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저 때기까지는 어머니 한나에게 신앙교육을 받고 기도 가운데 자라났던 사무엘이 이제 젖을 떼게 되자 엘리 제사장에게 맡겨서 양육을 받게 된 겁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영적 지도자였던 엘리에게 직접 신앙교육을 받게 될 때 사무엘은 젖떼기 전에는 어머니에게서, 젖된 후에는 엘리에게서 최고의 신앙교육을 받고 나중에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무엘을 보면 어릴 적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게 되죠. 그리고 좋은 신앙의 스승을 만나서 철저하게 영적으로 양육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본문에 보면 좋은 신앙 교육을 받았다고 해서 누구나 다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엘리에게 누구보다도 오랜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신앙 교육을 받았던 자들이 사무엘 이외에 또 있었습니다. 그들은 엘리의 대를 이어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엘리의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들의 모습을 보면 엘리가 가르친 것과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엇나가는 모습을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갑니다. 이 두 번째 단락은 당시에 엘리의 아들들의 죄악상들을 고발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의 아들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먼저 12절에 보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행실이 나빠 그랬는데, 행실이 나쁘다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그의 삶이 가치 없는 사람들이다, 또 비천하고 쓸모없는 자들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 개역 성경에 보면 불량자들이다, 이렇게 번역해 놓은 것을 이제 보게 되죠. 그 대제사장의 아들인데 왜 그들의 행실이 나쁘고 쓸모없이 무가치한 불량자들이 되었는가? 그 이유를 여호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안다 그랬을 때 이 안다라는 말은 성경의 히브리적 용법으로 우리가 여러 번 강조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적으로 안다, 인격적 이 교제를 통해서 안다라는 야다라는 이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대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나서 제사장의 교육을 받고 자라난 엘리의 아들들이 왜 여호와를 알지 못하겠습니까? 지식적으로야 머리로야 누구보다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앎이 체험적 신앙으로 이어지느냐, 인격적인 신앙으로 이어지느냐 하는 것이 문제인 거죠. 여러분, 우리도 자녀들을 신앙교육한다고 할 때 억지로 교회만 다니게 한다고 해서 그 자녀들이 신앙을 갖게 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우리 애는 교회 잘 다녀요, 여기에 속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정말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스스로 기도하는 삶을 살게 되고 또 하나님 말씀의 소중함과 능력을 깨달아 알 수 있을 정도까지 그들의 신앙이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립신앙을 얻게 될 때까지 그렇게 신앙 교육을 시키는 것이 부모의 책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형식적인 교육만으로 만족하면 이 엘리의 아들들처럼 머리로는 알고 또 어떤 외적인 형태로는 종교 생활하는 것을 알지 몰라도 정말 하나님을 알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삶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엘리의 아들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13절을 보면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제사장의 직을 수행하는 엘리 아들들이 어느 정도로 잘못된 삶을 살았는가, 어떤 나쁜 행실을 가지고 살았는가, 잘못된 관습들이 어떤 것인가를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13절 중간부터 14절까지 보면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이 아니라. 자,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레위기서의 말씀을 이제 공부할 때 제사를 드리고 나면 그 제물을 처리하는 방법들을 말씀해 주신 것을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제물 중에는 제사장의 몫으로 돌려서 제사장이 먹도록 규정한 것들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은 것이 없고 다른 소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제물을 드리면 그 제물 중에서 어떤 부분들은 제사장의 몫으로 이렇게 갖도록 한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요제로 드린 제물은 제물의 가슴 부위, 그리고 거제로 드린 제물은 오른쪽 널쩍다리, 이런 것들은 제사장에게 우선적으로 이렇게 주도록 그렇게 규정을 했죠. 이렇게 제사에 따라서 제사장이 취할 부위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화목제물은 먼저 기름을 제거한 후에 기름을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중에 나머지 고기만 나누어 먹도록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드린 제물을 삶아서 나누어 먹을 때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했던 엘리의 아들들은 사환을 보내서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냄비나 솥이나 가마에 찔러서 걸려 나오는 것을 제사장이 자기 몫으로 가져갔다라는 겁니다. 여기 세 살 갈고리라고 하는 것은 낚싯바늘처럼 이렇게 갈고리를 만드는 것이 세 개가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제물을 익히도록 삶는 그 도구에 그거를 던져 넣어서 끌어올릴 때 거기 걸려 나오는 것들은 다 자기 몫으로 챙겨갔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는 이제 이러한 도구 자체가 제사에 사용되도록 율법에 정해준 도구도 아니었고 또 그렇게 함부로 막무가내로 그 제물을 훑어가도록 규정해준 부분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깡그리 무시해버리고 정해주지도 않은 그런 도구를 가지고 싹쓸이 해가듯이 그렇게 자기 몫으로 제물들을 탈취해 갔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5절과 16절을 보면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그랬습니다. 자, 아까도 설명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릴 때에는 먼저 사람이 먹을 수 없는 것으로 규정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기름입니다. 이 기름은 먼저 하나님께 태워서 드리고 나머지 살코기들만 나누어서 먹도록 그렇게 했는데, 이 엘리의 아들들은 삶은 고기보다 직접 구워 먹는 그런 구이용 직화구이를 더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삶기 전에 먼저 이렇게 기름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태워드려야 되는데, 그 기름을 구별하기도 전에 먼저 와서 기름이 붙어있는 고기를 빼내갔다라는 겁니다. 제사를 집례하는 자가 도저히 막을 수 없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타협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허용할 수 있는 게 있고 허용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부위야 원하는 대로 가져가더라도 하나님께 먼저 태워드려야 될 기름, 이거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니까 이 기름을 먼저 태워드린 후에 나머지 부위는 알아서 가져가라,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의 아들들은 막무가내로 재촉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좋은 말로 할 때 안 내놓으면 억지로 빼앗아 갈 것이라고 협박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기름 부위까지도 다 갈취를 해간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17절에 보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예배와 제사를 우습게 여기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고 어기는 것도 너무 간단하게 쉽게 생각해버리고 마는 거죠. 자, 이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제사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다는 말처럼 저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은 관심이 없고 자기에게 부여된 권한과 그런 직분을 이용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고 부패한 식욕을 만족시키는데 하나님이 주신 영적 권위를 남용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에 반해서 이제 또 세 번째 단락을 보면 매년제를 드리러 올라오는 이 엘가나의 가정을 또 축복하는 내용, 그리고 사무엘이 그 가운데 또 잘 자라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 단락에 살펴본 대로 엘리의 아들들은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또 제사를 경홀히 여겨서 자신의 어떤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을 했다면, 여기에 대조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져서 성전에 맡겨진 사무엘은 엘리 아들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랬습니다. 사무엘은 성전을 섬기는 레위지파의 지정 복장을 입고 제사를 돕는 일을 했습니다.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나이가 규정된 나이가 있었기 때문에 어린 사무엘이 직접 제사를 드리는 일에 참여하거나 섬기지는 못했을지라도 어쨌든 제사를 준비하거나 제사를 하는데 필요한 내용들을 도우면서 자라났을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바쳐지고 실로의 성소에서 지내다 보니까 한나는 사무엘을 보려면 실로까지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특히 이제 매년제를 드리러 올라올 때 한나는 이제 사무엘을 만나긴 했는데 19절에 보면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그랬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한나가 사무엘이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집에 있어도 늘 눈에 밟히고 보고 싶고 그립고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유일하게 요즘으로 하면 면회를 갈 수 있었던 그 시기가 매년제나 절기를 통해서 성소가 있는 실로에 올라갔을 때 아들을 만날 수 있었죠. 그때마다 한나는 사무엘이 입을 겉옷을 지어다가 사무엘에게 주곤 했다라는 겁니다. 아이가 이제 계속 이제 자라나니까 어린 아이들의 옷은 뭐 계속 자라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에 맞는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올라갈 때마다 그에게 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성경의 기록은 안 돼 있지만 한나가 아들 사무엘이 보고 싶을 때마다 그 옷감을 짜고 겉옷을 만들고 하면서 이 아들 사무엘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을까라는 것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는 거죠. 한나의 이러한 이제 신앙, 그리고 또 아들을 떼어놓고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만나러 오는 애절한 심정을 알고 있는 엘리 제사장은 한 번은 한나가 성소에 올라왔을 때 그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을 축복하는 기도를 해줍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하나님께 간구해서 기도해서 얻은 아들인데 그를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아들을 주셔서 그 아이를 대신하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제 축복 기도를 해준 거죠. 자, 그 결과 21절에 보면 하나님이 한나의 가정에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하셨다 그래요. 삼남 이녀의 자녀를 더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보면 하나님은 서원을 갚는 자들, 믿음으로 헌신하는 자들, 하나님 앞에 자기 아들을 바친 한나를 외면하지 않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태의 문이 열리지 않아서 아이를 하나도 갖지 못했다가 겨우 하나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 바쳤을 때 하나님은 그 이후로 태의 문을 활짝 여셔서 삼남 이녀의 자녀를 통해서 이 한나의 서운하고 또 마음을 갚아주셨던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원을 갚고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면 하나님은 그 이후에 더 귀한 것, 더 좋은 것으로 풍족하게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기서 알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고 함부로 자기 욕망을 위해 살아가는 엘리의 아들들과 어릴 적부터 믿음으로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았던 이 사무엘의 모습이 비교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21절 뒷부분에 보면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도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 하나님 앞에 정말 서원을 갚고 믿음으로 헌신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게 주어진 권한과 또 어떤 지위를 이용해서 오히려 내 욕심을 채우는 일을 하고 있는가? 이렇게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믿음으로 살아가고 헌신하고 서원을 갚을 때 하나님이 더 귀한 것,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체험하고 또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하면서 믿음으로 우리의 가정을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그가 가진 어떤 세상적인 지위나 또 권력이나 또한 그가 가지고 있는 교회에서 직분이 아니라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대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나 영적으로 그 많은 특혜를 누리면서 살아왔지만 결국 그것이 독이 되어서 저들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예배와 제사를 경홀히 여김으로 범죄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비해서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바쳐져서 어릴 적부터 믿음으로 신앙교육을 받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감당하게 될 때 앞으로 하나님의 귀한 종이 되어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엘리와 같이 자녀를 교육함에 있어서 소홀히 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가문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처음보다 나중이 더 귀하고 복된 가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바라보오니 해가 맞도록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오늘 하루를 온전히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